뭐야, 렉이 왜 이렇게 심해? 자, 오늘의 얌얌이르는 멕시칸 두 마리 치킨. 저번에 저 공짜로 한번 먹었으니까 다른 치킨집 먹으려다가 그냥 뭐 한 마리라도 더 팔아주는 게 공짜로 먹었으니까 예. 잘 먹을게요. 유튜브는 아프리카는 사실 이렇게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맨날 치킨만 먹진 않아요. 그냥 이렇게 먹는 이유가 있어요. 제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냥 처음에 치킨을 먹자 했어. 그래도 이왕이면 그래도 영상 만들자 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려다 그냥 숯불 양념치킨 맛있는 집 있거든. 거기랑 거기서 이제 탕수육을 팔아요. 탕수육을 같이 주문을 했어. 근데 그 표기된 그 가격이랑 자기들이 파는 가격은 다른 거야. 그래서 나한테 3,000원을 더 내래요. 그래서 그냥 난 현금이 없으니까 카드로 낼게요 이랬더니 카드를 안 받으려고 하더라고. 그러면서 오히려 왜 그게 15,000원이냐면서 나한테 따지는 거야. 그래서 너무 불편하길래 그냥 취소했죠. 안 먹는다고. 카드도 냈는데도 안 한다고. 자기들이 나한테 오히려 가격을 왜 따지는 거야. 소금이요? 충분히 짭짤하기 때문에 소금은 줄일게요. 많이 짜게 먹어봐야 좋지 않거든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뭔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고 그러면은 늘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안 시켜 먹으면 돼요. 욕하거나 뭐 할 필요 없이 안 시켜 먹고 그냥 뭐 안 보고 이러면 돼요. 제 방송도. 네. 어제 멕시칸 닭강정 먹었어요. 그거 혼자 다 먹고 체했어요. 그거 혼자 다 먹고 왜 체해요? 22,000원이요. 근데 저번에 튀겨줬을 때 훨씬 바삭하던데. 공짜로 먹은 치킨이 더 바삭하던데. 그러니까 조금 덜 바삭하네요. 어? 매운 간장이요? 어디 매운 간장?
아, 뒹굴거리면서 드셨구나. 멕시칸이야 원래 평균 이상은 되죠. 이게 거의 제 나이랑 비슷하거든. 그러니까 오래됐기 때문에. 역사와 전통이 있기 때문에. 짬뽕 치킨은 뭐예요? 그냥 듣기만 해도 그냥 맵고 짧고 할 것 같은데. 그냥 짠맛이 강할 치킨인 것 같은데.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닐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제가 닭을 먹는 거는 자주 먹는 거는 인정을 해요. 근데 매일 먹진 않아. 닭만 먹지도 않고. 그리고 뭐 몽골님 어서 오시고요. 닭 같은 것도 사실은 뭐 다른 치킨을 먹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번에 내가 유튜브 방송하다 이거를 메뉴가 잘못 와가지고 공짜로 한번 먹었어. 그럼 이 집에 시켜주는 게 한번 공짜 먹었으니까. 뭐 사람이면 원래 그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응? 멕시카나는 사실은 땡초 치킨 그거 말고는 뭐 그렇게 추천할 만한 메뉴가 없는 것 같은데. 그래도 근데 너무 매워. 아, 면도 줘요? 그냥 제 추측이 이래요. 그냥 내 피셜이야. 멕시카나라는 이름은 멕시칸 치킨이 훨씬 오래됐어요. 멕시칸 치킨이랑 그리고 원래 처음에 페리카나 오래됐잖아. 그 두 개의 합성어인 것 같아. 그래서 그 두 개를 본따서 만든 게 멕시카나라는 이름으로 만든 것 같아요. 뭐 그게 정확하진 않는데 내가 느끼기엔 그래요. <clears throat> 치킨 카레요? 카레 치킨 파는 데도 많이 없긴 한데 멕시카나가 원조라고요? 그냥 제 생각대로 제 생각에 맞을 거예요 아마. 멕시칸이랑 페리카나가 좀 오래됐잖아. 그 두 개를 합성을 해서 멕시카나로 만든 것 같아 느낌.
근데 페리카나가 요즘에 그렇게 치킨, 아유, 그 뭐야. 요즘에 제가 머리가 한 번씩 뇌가 정지가 돼가지고 이해하세요. 그 페리카나가 그 체인점이 요즘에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원래 처갓집은 이제 뭐 군데군데 좀 많긴 하던데 이 동네는 페리카나 많이 없어요. 그냥 순살이요? 저는 페리카나 말고 처갓집이 일단 간장 제일 못하는 건 사실 간장인 것 같은데 그거 이외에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추천 좀 눌러주세요. 제가 어렸을 때는 거의 이제 체인점이 없었어. 그냥 동네 그냥 개인이 하는 그 켄터키 그렇게 뭐 켄터키 치킨 이렇게 팔고 하는 데밖에 없었는데 그 중에서 그냥 체인점이 있던 게 그 와중에 딱 이거 하나 있었어. 멕시칸. 다른 건 없었어요. 그래서 뭐 동네 그냥 치킨집에 아줌마가 배달 이제 자전거로 한 번씩 해주면 그거 <clears throat> 배달시켜 먹고, 아니면 시장통 가가지고 그 순대랑 거의 뭐 치킨을 같이 하는 데들이 좀 많았었거든요. 그러면 이제 거기 치킨집에서 이제 뭐 내가 직접 튀기러도 가고, 튀기러 가면 근데 거기 집이 총 한 세 군데인가 있었어. 근데 이 시장에서 가장 가까운 집에 안 가고 안쪽이 좋았었거든요. 안쪽이 좋은 이유가 일단 아줌마가 한 분이 굉장히 착해요. 근데 그 아줌마는 아쉽게 <clears throat> 금방 돌아가셨지. 너무 착하다 보니까 그때 뭐 간이 굳어서 돌아가셨나? 그 아줌마 항상 치킨 내가 튀기러 가면 이제 그 근처에 문방구가 있는데 뽑기하라고 맨날 100원짜리 몇 개 주면서 기다리면서 되게 착했거든. 그리고 그 옆에 집이 뭐 김혜수 있잖아요. 김혜수 무슨 친척 집이 하는 집이 있긴 했는데 그 아줌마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그 김혜수 친척 집 거기서 튀겨 먹고 했지.
항상 보면은 사람이 좀 착하잖아요. 좀 선하면 그 안에 세포들도 되게 약한가. 왠지 빨리 그냥 돌아가시더라고. 그때 나 어렸을 텐데 무슨 치킨집 아줌마 돌아갔다고 무슨 장례식을 가요. 그것도 소문으로 들은 거지. 난 처음에 그 아줌마 돌아간지도 몰랐지. 그냥 그 동네 사는 이제 친구를 통해서 그냥 들은 거지. 어? 치킨이 왜 질려요? <clears throat> 저분 좀 이 방에 있을 필요가 없으신 분 같은데 치킨이 왜 질려? 여러분 치킨이 질려요? 치킨이 어떻게 질려? 나 치킨은 솔직히 하루에 3끼씩 이렇게 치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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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먹어서 먹다 보면 질릴 수도 있겠지만 하루에 치킨 한 끼 정도는 절대 질릴 수가 없는 것 같은데. 그리고 치킨이 그 한 집이 아니잖아요. 뭔 숯불 치킨도 있고 튀긴 것도 있고 뭐 구운 것도 있고 거기서도 이제 맛이 뭐 수십 가지가 되는데 어떻게 질릴 수가 있어? 저는 안 질려요. 예, 사스님 어서 오시고요. 여러분들 좀 치느님을 대하는 자세가 너무, 예? 좀 그러시나요? 치느님을 경건하게 대하세요, 여러분. 그거요? 그 약 먹으면 돼요. 예, 군사님 그냥 뭐 약 드세요. 뭐 안 좋으면 약을 먹어야지. 치료받으면 되는 거니까. 여시걸님 어서 오시고요. 오늘 또 왜 안 나오나 했다. 제가 항상 드리는 거지만 먹방에 와서 그냥 먹방만 보세요. 이상한 질문들을 하지 말고.
그게 서로가 편한 길입니다. 서로가 불편해질 필요가 없잖아요. 멕시칸 새로운 맛 나왔다던데 그건 멕시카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 아까 전에 그 짬뽕 치킨인가? 없어요. <laughs> 수일이 한 얘기를 물어보지 마세요. 없어. <clears throat> 또 설명을 드려야 되나? 아유, 너무 성가세요. 그냥 뭐 그렇다고 칩시다. 그냥. <laughs> 너무 아직 이 설명이 너무 길어. 그냥 패스. 제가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약간 좀 너무 반복되는 거는 제가 좀 설명을 드리기가 어려워요. 패스. 원래는 그냥 말없이 그냥 ASMR 하듯이 그냥 먹어야 되는데. 네, 패스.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오늘 모두 다 패스입니다. All 패스. 예. 복남이 블랙이요? 복남이 블랙에 1000개면 해주죠. 뭐 복남이 뭐 1000개라도 엄청 큰 거지 뭐. 바로 예, 1000개면 바로 블랙 걷기예요. 계란 하루에 2개씩 먹고 있어요. 지금 3주째 먹고 있는데 몸에 변화는 크게 없는데 변이 건강하게 나오더라고요. 예? 계란 먹어서 변이 건강하게 나온다고요? 그럼 뭔 말이지? 그냥 치킨 드세요. 계란이 뭡니까? 계란이 곧 병아리가 되고 병아리가 또 닭이 되는 건데 뭐 그냥 치킨 드세요. 무슨 계란입니까? 그냥 뭐 치킨 먹으면 제일 몸에 좋은 거지. 이거요? 후라이드, 양념? 다 그냥 평타 이상은 다 돼요. 바삭바삭하고. 멕시칸이 오래된 집이거든요. 내 나이랑 비슷해. 그 오랜 시간이 살아남았다는 거는 맛이 없으면 살아남기 힘들어요, 사실은.
<clears throat> 원래 그거 많아요. 방구석 의사, 방구석 뭐 변호사, 방구석에 그 대단하신 분들 엄청 많아요, 여러분. 예. 봐봐, 봐봐, 봐봐. 저 또 얘기 나오잖아. 혈압 몇 나오세요? 왜 궁금한데요? 응? 불편하게들 좀 하지 마세요. 그리고 나 혈압 정상이야. <clears throat> 자, 여기까지입니다, 여러분. 저희 이제 봐주는 거는 여기까지고, 더 이상 얘기하시는 분들은 예, 들어가실 때 들어가시고요. 좀 적당히 딱 거기까지만 하세요. 그러면 월천대 무슨 풍을 기대하기도 커녕 뭐 팬가입도 없냐? 송해 선생님이 계란 하루에 하나만 먹고 그렇게 그냥 다른 거 안 드신다고요? 그래, 오늘 큰일 날 뻔했네, 오히려. 응? 다행이네요. 이게 퐁도 안 터지는데, 아까 전에 그 분칠절한 <clears throat> 거기 시켰으면 돈이 얼마가 추가될 뻔했냐. 개인적인 먹방이네요. 멕시칸도 순살이 있군요. 보통은 다 순살이 있어요.
치킨무 따로 판매라고요? 치킨무 따로 파는 데는 좀 싼 데겠지. 한 뭐 9,000원짜리, 10,000원짜리 이렇게 파는 집도 있잖아요. 칸토님 어서 오시고. 개인적인 취향이기 때문에 제가 또 폄하할 수는 없잖아, 회사를. 제 개인적인 입맛은 멕시칸이 나아요. 멕시카나는 사실적으로 좀 너무 뭐라고 할까, 촉촉함이 전혀 없어요. 그냥 바삭하긴 한데 촉촉함 자체가 없어요. 치킨 신드롬도 간장치킨에서 좀 이제 그 핫치킨이라고 약간 맵싸한 게 괜찮긴 해요. 근데 체인점이 많이 없어, 단점이. 국내에서 저는 뭐 여러분들 뭐 항상 좋아하는 볼케이노 이런 거 별로고, 그리고 그 국내 치킨은 구운 치킨이라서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이 반죽이 이렇게 코팅이 잘 안 되니까 조금만 있으면 식으면 금방 딱딱해져요. 그래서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. 그 중에서 그냥 순살 치킨 같은 경우는 좀 괜찮아요, 국내에서. 구운 치킨이 좋은 게 몸에도 좋고, 그래 처음 먹을 때는 이제 좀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죠. 근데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 금방 빨리 금방 딱딱해져. 레드도 맛있긴 한데 저는 한 마리 다 먹으면 좀 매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에 그래서 한 반 정도. 처갓집은 다 맛있어요. 닭강정, 그냥 후라이드, 양념, 다 거의 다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병원에 입원했을 때보다는 훨씬 좋죠. 근데 오늘은 뭔가 좀 춥냐. 컨디션이 별로. 그리고 오늘 일진이 좀 사나워요. 일진이 좀 사나운 날이어가지고.
근데 어제가 여기 더 추운 거, 한 마이너스 2도 정도 더 추운 것 같았는데 오늘이 더 춥게 느껴지더라고요. 몸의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게 그런 게 있나 봐요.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아니, 다리살이에요. 설날에 어디 가시는 분 있어요? 명절? 명절 지내러 가시는 분? 오늘은 좀 안 하려다가, 예. 지금 뭐 푸파가 문제가 아니고 <laughs> 여러분, 예? 그냥 먹방 하는 데만, 음? 이렇게 집중하는 거예요. 푸파를 떠나서 먹방하기도 힘든 판국에 무슨 푸파입니까? 그래서 물티슈가 좋아? <clears throat> 여러분, 그리고 도전 먹방 이런 거는 사실 그냥 뭐 신기하고 그냥 뭐 이게 먹을 수 있을까? 그냥 이 생각에 보는 거지. 사실 그렇게 인기가 많진 않아요. 몸에 힘든 힘든 거에 비해서는. 예. 물론 뭐 그냥 레전드 기록으로만 남기는 거지. 그냥 뭐 그게 엄청나게 뭐 재밌다거나 인기가 엄청나진 않아요. 그 도전 그 낙지 그건 이제 보내주신 분의 성의가 있으니까 내가 그냥 다 먹고 그런 거지. 다 먹을 생각은 원래 그렇게까지 먹을 생각은 없는데 그래도 보내주신 사람의 이제 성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먹는 거죠 뭐.
그래도 그게 낙지니까 그래도 뭐 몸에 그렇게 무리가 가진 않는데, 다른 거 이제 그런 거 이제 몸에 나쁜 걸 그렇게 많이 먹으면 되게 몸에 무리가 가요. 멕시칸 두 마리 집은 아닌데 멕시칸에 두 마리 메뉴가 있어요. 근데 실제적으로 두 마리 시키면 두 마리까지가 아니고 사실은 한 1.5마리 정도는 되겠지. 두 마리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, 느낌상. 하림이 뭐 닭은 제일 유명하지 않나요? 눈이 왜 이렇게 작아요? 그걸 왜 나한테 물어요? 눈이 작을 수도 있지. 이젠 별의별 거 가지고도 다 뭐라 하네. 그건 나한테 물어보지 마세요, 그거는. 저기 모라동 가시면은 저기 우리 엄마한테 물어보세요. 나왔을 때 우리 엄마 아빠가 나왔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뭐 눈이 작거나 뭐 그러고 싶지 않는데 이렇게 태어난 거니까 저기 모라동 가셔서 우리 엄마한테 물어보세요. 아시겠죠? 치킨은 지점마다 다 좀 다르긴 해요. 잘하는 데는 정말 맛있고 못하는 데는 정말 맛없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 본사에서 이렇게 알려준 레시피대로만 하면 돼요, 사실은. 근데 사람들이 요리라는 게 그렇잖아요. 꼭 그 레시피대로 안 해. 그리고 재료 아낀다고 좀 줄이고, 응? 그리고 돈도 닭 같은 것도 이렇게 그 본사에서 사오면 비싸잖아요. 그러니까 비싸니까 이제 자기들이 난 거 먹으려고 따로 닭도 이렇게 어디서 납품 받아오고, 뭐 이래저래 뭐 물건 다른 데서 납품 받고 재료 줄여버리고 뭐 이러면 맛이 떨어지지. 보통은 그러니까 레시피대로 안 해요. 자기 맛대로 하니까 그게 집집마다 좀 다른 거예요.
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.